신명기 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는 모세 오경의 마지막 책으로 이스라엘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정복을 시작하기 전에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선포한 고별 설교와 모압 평지 언약 체결 등을 기록한 성경입니다. 신명기는 출애굽 시대의 마지막 부분을 기록할 뿐 아니라 출애굽의 역사를 회고하며 약속의 땅 가나안의 입성과 정착 이후까지 언급함으로 모세 오경을 완성합니다. 신명기의 히브리어 제목은 그 말씀들입니다. 주요 단어는 잊지 말라, 기억하라, 순종하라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들을 늘 잊지 않고 기억하며 순종할 것을 강조합니다. 일 절에서 오 절은 신명기 전체의 서문으로 모세의 첫 번째 설교를 소개하는 역할을 합니다. 모세는 출애굽한 지 사십 년이 되는 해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 모압 평지에서 출애굽 이 세대를 향한 고별 설교를 합니다. 시내산에서 열 하루 길이면 갈 수 있는 가나안까지 사십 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나님이 무능력하기 때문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불신과 불순종으로 인해 지체되고 지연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지만 금방 은혜를 망각하고 말씀을 신뢰하지 않으므로 죄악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방황의 시간으로 보이십니까? 이스라엘에게는 꼭 반드시 필요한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차지하기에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연약했던 것입니다. 땅보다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의 믿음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속도보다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성공보다 중요한 것도 믿음입니다. 믿음 없는 성공, 믿음 없는 인생의 속도는 재앙이요 위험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 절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명령하신 때가 언제인지를 알려줍니다. 그때는 모세가 헤스본에 거주하는 아모리와 시혼을 쳐 죽이고 에드레이에서 아스다롯에 거주하는 바산왕을 쳐 죽인 후입니다. 가나안 정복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움과 낙심 가운데 있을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요단 동편의 민족들을 정복한 이야기를 들려주므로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승리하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힘들고 낙심될 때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인생의 승리를 가져다 주십니다. 육 절에서 팔 절은 과거를 회상하며 호렙에서 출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너희가 이 산에서 거주한 지 오래니 방향을 돌려 행진하여 가라라고 말씀합니다. 이 산은 호렙산을 가리킵니다. 이스라엘은 호렙산에서 하나님께서 강림하시는 광경을 보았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하였습니다. 호렙산에 머문 지 일 년여가 되어갈 즈음 방향을 돌리라, 출발하라, 들어가라라고 하는 명령을 통해 가나안으로 진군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는 때로 멈춰야 될 때가 있습니다. 가만히 서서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경험해야 합니다. 가만히 멈추어 서 있는 시간은 영적 성장과 성숙과 치유를 위한 시간입니다. 그러나 그대로 멈추어서 있어서만은 안 됩니다. 호렙산은 이스라엘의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 중간 기착지이기 때문입니다. 최종 목적지는 약속의 땅 가나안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도 이 땅이 최종 목적지가 아닙니다. 우리는 천국을 향해 믿음으로 전진하는 순례자입니다. 이 땅을 잠시 머물렀다 가는 중간 기착지일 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칠 절을 보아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 안에 있는 지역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며 진군할 길을 친절하게 안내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의 약속을 기억하고 현재의 사명을 확인하며 성취할 목표가 어디 있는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과거를 돌아보는 것은 현재의 위치를 확인하기 위함이지 불평과 원망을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새해 첫날입니다. 지난 시간을 돌아보며 나의 사명과 소명을 다시금 확인하며 약속의 땅을 향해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구 절에서 십팔 절은 모세가 재판관을 세웁니다. 모세가 혼자서는 백성 전체를 다스리는 집을 지을 수 없다고 하자 백성들이 모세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좋다고 동의합니다. 모세는 각 지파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받는 자들을 택하라. 내가 그들을 세워 너희의 수령으로 삼으리라 라고 명령합니다. 이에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 조장을 각각 두어 좀 더 세심하게 백성들을 보살핍니다. 신명기에서는 지혜와 지식이 있고 인정받는 자를 택하라고 했다면 출애굽기에서는 능력 있는 사람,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진실한 자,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택하라고 합니다. 모세를 대신할 재판장을 세우는 기준이 바뀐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신명기는 출애굽기 말씀에 더하여 재판할 때의 기준을 알려주는 겁니다. 재판관은 먼저 동족 사이에 소송이 있거든 쌍방 간의 치우침이 없이 들어야 합니다. 재판관은 재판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을 볼 때 하나님의 백성이요 동등한 형제로 대해야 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재판관은 공정히 판결해야 됩니다. 공정이라고 하는 단어는 정의, 공의라고 하는 뜻으로 하나님의 속성을 나타냅니다. 재판관은 자신의 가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에 따라 재판해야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재판관은 동족 사이에서만이 아니라 동족과 타국인 사이의 소송에서도 이와 같이 판결을 내려야 됩니다. 덧붙여 모세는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명령합니다. 모세가 첫 설교에서 이런 명령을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율법의 기본 정신이 재판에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율법의 기본 정신과 본질이 무너지면 하나님 나라의 정의와 공의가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는 잘 정비된 법과 제도를 통해서 구현되기 때문입니다.
신명기는 광야와 가나안의 경계에서 그 경계를 넘어 가나안으로 행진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또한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경계에서 불순종이 불러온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의 실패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공의롭고 정의로운 통치 안에 거하는 삶으로 오늘이라고 하는 천국으로 믿음의 행진을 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광야 가나안의 경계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경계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 안에 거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